안녕하세요. 목요일 2월의 마지막 날 좋은 아침 함께하는 3분 공감 활기차게 문을 열어봅니다. 짧은 달이었지만 아주 길게 느껴졌던 2월이었습니다. 내일은 3.1절이에요. 100주년이라서 더 의미가 있는 3.1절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천안 병천에 있는 아우네 장터 행사장에서요. 유관순 열사를 비유해서 쓴 아침 3분 공감 윤정근 작가님의 애국시 눈삭이꽃 당신을 낭송할 거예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긍정의 눈을 떠서 시야를 넓히고 배려의 귀를 열어서 소통의 길을 활짝 열어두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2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로운 달 3월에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오늘에 감사합니다. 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는 언제나 오늘입니다. 오늘 나의 눈에 보이는 것이 희망이고 나의 귀에 들리는 것이 기쁨입니다. 짧지 않은 시간들을 지내면서 어찌 내 마음이 흡족하기만 할까요?
울퉁불퉁 돌부리에 채이기도 하고 거센 물살에 맥없이 휩쓸리기도 하면서 오늘의 시간을 채워갑니다. 그럼에도 웃을 수 있는 건 함께 호흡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긍정의 눈을 떠서 시야를 넓히고 배려의 귀를 열어서 소통의 길을 열어둡니다. 오늘 내 이름 불러주는 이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부르는 소리에 대답해주는 이가 있어서 더 감사합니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오늘이 감사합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나레이션 이온겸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길. 언제나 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하게 돼. 달아날까 두려운 행복 앞에 널 만난 건 행운이야. 휴일에 해야 할 일들이 내게도 생겼어. 약속하고 만나고 헤어지고 조금씩 집 앞에서 널 그려 보내기가 힘겨워지는 나를 어떡해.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인 게 좋아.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아름다운 구속이 걸. 사랑은 얼마나 사람을 변하게 하는지. 살아있는 오늘이 아름다워. 조금씩 집 앞에서 널 들여 보내기가 힘겨워지는 나를 어떡해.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인 게 좋아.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또 다른 내가 된 거야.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 혼자인 게 좋아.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내 앞에 네가 온 거야.
오늘의 날씨 임선아 캐스터가 전합니다.
목요일인 28일 오늘은 중남부 지역에 미세먼지가 짙고 남부 지역에 새벽까지 약한 비가 오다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미세먼지 농도는 수도권 강원 영서, 충청권 광주 전북, 대구 경북은 나쁨, 그 밖의 권역은 보통으로 예보됐습니다. 환경부 국립환경과학원은 오전에 대기가 정체돼 국내 생성 미세먼지가 축적되고 오후부터 국외에서 유입되는 미세먼지가 더해져 중부와 일부 남부 지역은 농도가 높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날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과 제주에 비가 오다가 새벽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낮부터 가끔 구름이 많을 전망이며 제주는 전날부터 이날 새벽까지 5에서 20mm, 남부지방과 울릉도, 독도는 이날 새벽 5mm 미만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을 것으로 보여 교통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당분간 평년보다 아침 기온이 2에서 6도, 낮 기온은 3에서 6도 높아 포근하고 바람이 약해 체감 온도도 기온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전 해상과 남해 먼바다에서 바람이 초속 9에서 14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이 1.5에서 3m로 높게 일 것으로 보여 항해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에서 1에서 2.5m, 동해 먼바다에서 1에서 2m, 서해 먼바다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앞바다의 파고는 남해 0.5에서 2m, 동해 0.5에서 1.5m, 서해 0.5에서 1m로 각각 예보됐습니다. 아침 3분 공감 기상캐스터 임선환이었습니다.